안녕하세요. 말씀의 깊이로 영혼을 적시는 곳 말씀의 샘의 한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셉 목사입니다.
목사님, 저희가 데살로니가 전서를 쭉 묵상해 오면서 믿음, 소망, 사랑, 그리고 재림에 대한 깊은 가르침들을 받았는데요. 이제 편지의 마지막에 다다르니 바울이 이 모든 가르침을 실제 삶에서 어떻게 살아내야 할지 구체적인 지침들을 압축해서 전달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전서의 대단원과도 같습니다. 그동안 쌓아올린 신학적 토대 위에서 이제 건강한 신앙 공동체와 성숙한 성도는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최종 실천 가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우리 삶에 꼭 필요한 보석 같은 권면들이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에 대한 권면이네요. 12절과 13절에선 지도자들을 존중하라고 말씀하고 14절에서는 다양한 성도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알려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건강한 공동체의 시작은 바로 질서와 돌봄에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성도들을 위해 수고하고 가르치는 영적 지도자들을 인정하고 사랑 안에서 귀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성도들을 향해서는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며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고 가르칩니다. 각 사람의 필요에 맞는 맞춤형 돌봄을 실천하라는 것이죠.
15절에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는 말씀도 정말 큰 도전이 되는 것 같아요.
이 구절은 그리스도인의 윤리가 세상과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는 핵심입니다. 세상의 원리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지만 우리는 악을 선으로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이 원리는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을 대할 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할 우리 삶의 대원칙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16절부터 18절, 너무나도 유명한 세 가지 명령이 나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은 정말 알면서도 실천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세 가지 명령의 핵심은 우리의 감정이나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바울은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선포합니다. 즉 우리의 기쁨과 기도와 감사는 변하는 환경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신분과 그분이 주신 구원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라는 절대적인 표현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었군요. 그 뒤를 이어지는 19절부터 22절의 말씀들은 영적인 분별력에 대한 가르침 같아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고요.
맞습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성령의 뜨거운 역사를 무시하거나 억누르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동시에 모든 영적인 현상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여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죠. 뜨거움과 분별력, 이 두 가지가 함께 갈 때 교회는 건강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권면들을 주신 후에 바울은 23절에서 정말 아름다운 축복 기도로 편지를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점이 이 모든 가르침의 화룡점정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이 모든 명령들을 결국 이루시는 주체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평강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순종이 필요하지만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흠없게 보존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약속이죠.
아, 그래서 24절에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는 말씀이 이어지는 거군요. 정말 큰 위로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성화와 최종적인 구원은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이 약속을 붙들 때 우리는 비로소 앞서 말한 모든 권면들을 평안함 속에서 살아낼 힘을 얻게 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의 마지막 말씀을 묵상하며 건강한 신앙생활은 결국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굳게 믿고 그 믿음 안에서 공동체와 함께 사랑을 실천하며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끊이지 않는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맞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인사처럼 우리 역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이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축복해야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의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동안 데살로니가전서를 함께 묵상해 주신 말씀의 샘 가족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눈 말씀과 묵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은혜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깊이 묵상하고 싶은 성경 본문이나 신앙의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샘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영적 통찰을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의 샘의 한나
요셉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